필승! 대전 초딩살이의 조엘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우리나라 육해공군 본부가 있는 계룡대 활주도에 와 있는데요. 이곳에서 우수한 군문화와 다양한 볼거리를 즐길 수 있는 계룡 군문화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그럼 보러 가실까요?
저 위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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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잡는 거야.
있고 양쪽 무릎을 앞쪽으로 무릎을 꿇는다.
손 한번 흔들어줘.
다, 요.
재밌게 타고 와요. 안녕. 그래서 올라, 일단 올라가요. 사람 오니까.
저 저수지 악어가 살지도 어, 빠질 것 같아서 일단 무서웠는데 노 젓는 거, 배 젓는 거 재밌었어요.
어? 응.
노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세 줄 타기, 두 줄 타기, 한 줄 타기인데 저는 두 줄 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자, 조교가 시범 보이겠습니다. 자, 보고.
무거! 도와 준비 끝!
예.
다시! 준정! 다시!
자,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겠습니까?
그냥 끝까지 가겠다는.
잘할 수 있습니까?
예.
여기 이거 잘하면은 끝나고 내려갈 때 상품도 줄 거야.
외줄 타기 체험권 이런 거 아니죠?
맛있는 거 줄 거야, 끝나면.
돼지한테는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는
동기부여.
자, 자신감 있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잠깐 멈추겠습니다. 자, 오른손과 자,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조효율입니다.
좋습니다.
구구 조효율 도화 준비 끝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네.
하나,
하나 한번 해볼래요?
둘.
여기는 그래도 별로 안 높잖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그쵸?
별로요?
자, 보고하겠습니다. 보고.
보고 조혈 도와준비 끝.
좋습니다. 더.
유격 자신 유격 자신 유격 자신 유격 자신 유격 자신.
자, 도착했으면 보고하겠습니다. 자, 보고.
보고 조혈 도하 끝.
잘했습니다.
진짜 군대 보급품이다. 이 피엑스 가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피엑스가 없어.
피엑스 가보셨어요?
아, 피엑스 많이 갔지. 아. 아니, 근데 이 건빵이 그렇게 마음에 들어요.
네. 오르막길 올라가면 뭐가 있을지 기대돼요. 올해는 여러모로 뜻깊은 해인데요. 육이오 전쟁 정전 및 한국과 미국이 동맹을 맺은 지 칠십 년이 된 해입니다. 칠십 년 전에 뼈아픈 전쟁을 겪고 난 다음에 아픔을 튼튼한 한미 동맹으로 이겨내며 오늘날의 경제력과 국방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번 군문화축제에서 더욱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이게 재밌겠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
향토음식관 옆 운영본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Yes.
On a knee.
Yeah.
Go. Ready?
Throw this to the circle.
Yes. Just on a knee. Dude.
Here or there? Where, where?
Whichever one you want. You can go there or you can go there.
Ah, okay.
Nice.
Oh. 아, 저, 저거 한, 한 개에 못 넣었고, 이거 줄에 세 개 다 넣었고 그랬는데.
끌어보고 싶어? 아, 진짜? 그 아이는 점수 측정이 없어.
왜 난 없어?
체험 삼아. 끌고 싶, 이거 끌어볼래 한번? 예, 돌려줄게 일로. 일로 와가지고 자, 끌어봐.
어, 네. 네, 해볼게요.
Good job, good job.
Thank you.
음.
응.
오.
Thank you.
Good job, man. Good job. Real, real nice.
에? 왜, 왜 이렇게 많이? 에? 이거 아무나 못 받는 것 같아요. 미군이 저 타이어 끄니까 주셨어요. 따로따로 돼 있지?
아니 이게 원래 따로따로 맞아. 따로따로 나와서 내가 이거 만들어 먹는 거야.
만들어 먹는 거예요? 우와! 이거, 이거 군대에서 먹는 군대리아 랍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미리 체험하는 거야.
어, 군대 죽을 수도.
햄버거 때문에 군대 좋은 걸로. 이거 먹어보고 군대 갈지 안 갈지 결정하는 거야. 어때?
가야지.
아, 군대 가야지. 어, 군대 가야지. 엠비비 버스 군대리아.
군대리아.
네.
저번에 성심당 빵보다 더 맛있게 먹어요. 코리아?
머리가 떨어져요.
어?
머리가 무거워요.
머리가 무거워요? 헬멧이 무겁구나. 어, 멋있네.
쇼츠 보면 스포츠몬스터 나오잖아요. 거기에 사격하는 거 나왔잖아요.
음.
그거 저 백 점 맞았어요.
아, 진짜?
다른 사람들 다 이십 몇 점 나오네.
오, 훌륭하네.
오, 벌도 나오네 여기.
잡으시고, 잡으시고 시선은 뒤에서 앞으로 이동하면서 표적 쳐주시면 됩니다.
근데 귀가 터질 것 같아요. 저 빨리 여기 빠져나가야겠어. 저 삼 중상 일 킬. 오늘 다양한 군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쉽게 접해볼 수 없는 군대 무기나 장비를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이런 무수한 무기와 장비들을 보면서 우리나라가 정말 나, 강한 나라라는 점을 느꼈고, 튼튼한 국방과 안보가 있어 지금까지 평화를 누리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나라를 지키신 모든 분들을 존경하고 싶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는 더 재미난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충성!